팔월 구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룻기 이 장, 사도행전 이십칠 장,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시편 십 편입니다. 오늘은 주의 날개 아래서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룻은 이삭을 주우러 밭으로 나갑니다. 마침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고 또 마침 보아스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룻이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모압 여인인 줄을 알게 된 보아스가 룻에게 다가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룻기 이 장 팔 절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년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러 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감사함으로 대답합니다. 십 절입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룻이 나오미의 하나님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오기는 했지만 여전히 자신은 그곳에서 불청객과 같은 존재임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자신에게 호의와 은혜를 베푸는 보아스의 행동은 감사와 감격임에 틀림없겠지요. 보아스가 대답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룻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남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섬겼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궁극적으로 주의 날개 아래 보호받기 위해 시어머니를 따라 타지에 온 그녀에게 온전한 상이 베풀어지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묵상은 이것입니다. 룻처럼 세상의 어떤 보호장치보다 더욱 확실하고 확고한 주의 날개 아래 머무는 것이 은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늙은 시어머니를 따라 타지로 떠나는 것이 무모해 보일지 몰라도 룻의 이 행위에 대해서 성경은 여호와의 날개 아래 보호받기 위함이다 라고 확증하고 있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지금 나의 상황이 좋던 나쁘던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을 주의 날개 아래에서 주님의 원하심과 방법대로 일을 해결해 나아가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것입니다. 보아스처럼 우리도 누군가에게 주의 날개가 되어 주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직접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고 성경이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보아스의 눈에는 룻이 보였고 보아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룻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누군가가 보인다면 우리도 언제라도 주의 날개가 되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를 살리는 길이요 동시에 내가 사는 길임을 기억하면서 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며 또한 누군가에게 주의 날개가 되어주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